长白山是韩国的还是大陆的？还是一人一半？
어, 我觉得大家好，在这是台湾台北。
绝对不爱。
两杯冰的美式咖啡，两杯冰美式，还有这个波霸。哦，美式咖啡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이거는 대만식 버블티죠. 그리고 카라멜蛋糕 케이크. 입국 심사 한 시간 걸려가지고 입이 잔뜩 튀어나오셨네요.
아, 대만 요 아, 아들 나오 안 맞는데.
<laughs> 그쪽은 누구시죠?
저는 의령의 구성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백수시고.
백수, 예. 음, 음, 좀
어, 아, 고졸이시네요.
위험 발언이지만
<laughs> 네. 일단 여기 이 여기 이것 때문에 여기 공간 때문에 제가 여기 방을 잡은 거거든요. 느낌 있지 않나요?
좋네요.
여기 어떻습니까? 여기 타이베이의 길거리가 딱 한눈에 보이는. 나쁘지 않죠?
중국어가
어,
사투리가 되게 많잖아.
그치.
대만어랑 중국어 어떻게 달라?
아, 대만어랑 중국어랑 일단 글자가 달라.
진짜.
우리가 그 학교에서 한자 배우잖아.
음.
우리가 배운 한자를 보통 이제 번체라고 부르거든.
어.
복잡할 번자 써가지고 번거로울 번자. 저기 보면 그 소우자 아나? 소우자?
알지.
소우자 그 다음에 고기 육자잖아. 그 다음 면 면자 보이지? 근데 저 면 면자 이런 것들이 획수도 엄청 많고 쓰기 불편하잖아. 근데 중국 본토에서는 저거를 간체라고 해서 간단할 간자, 간추릴 간자 써가지고 간단하게 다 획수를 다 줄였단 말이야. 근데 중국 애들은 엄청 가볍게 글자를 쓰고 또 이제 발음도 좀 달라. 중국에서는 이제 권설음이라고 해서 말 권자에 혀 설자 해가지고 우리 영어 R 발음 있잖아. R, R 할 때 이렇게 말을 혀를 말잖아. 그렇게 해가지고 뭐 시, 르, 뭐 시 이렇게 이런 권설음이 많은데 대만은 기본적으로 권설음을 별로 안 써.
음.
예를 들어 내가 한국인이다 할 때 我是韩国人 이렇게 중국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. 是 할 때가 권설음 들어가잖아. 근데 대만에서는 이제 我是韩国人 이렇게 하면 더 좋아하겠지. 아니, 아, 여기는 밥이 있네.
잠깐만, 잠깐만.
아니 확실히 보니까 여기 그 쌀 요리보다는 밀 요리들, 어, 면이나 빵 같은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다루는 것 같네. 이 거리가 식당 많이 모여있는 거리인 것 같은데 밥을 파는 집이 잘 안 보이고 대부분 면을 팔고 있네. 여기 보면 이제 便当이라고 이게 뭐 편할 편자에 마땅할 당자인데 사실 그냥 말은 갖다 붙인 거고, 일본의 벤또라는 음식이 있잖아, 도시락. 여기 일본의 식문화가 많이 전파됐기 때문에 일본의 유명한 음식들을 발음만 비슷하게 들고 와가지고 여기서 막 비슷하게 만들어서 판단 말이야. 그래서 이 便当이라는 건 도시락들 이야기하는 거고, 우리가 먹을 거는 鸡肉饭 하나랑 卤肉饭 하나 시키고
그럼 도시락도 한 개 먹어보자.
도시락도 먹어볼까? 鸡肉卤肉 집 老板 괜찮아. 드셔보시죠. 대만 와서 첫 번째 먹는 음식이네요. 이거는 돼지고기의 다리를 조린 아, 덮밥이고요. 예, 이거는 돼지고기 덮밥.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돼지고기를 기본으로 다 깔고 추가 토핑을 뭘로 할 건지 그게 차이네.
음.
음,青菜 하나를 딱 올려가지고 한번 드셔보시죠. 이거 백수의 맛평가 한번 부탁드립니다.
시금치 잘 무친 거에 장조림 얹어서 먹는 아주 쉽게 설명하면 그런 맛.
음, 어, 어, 음, 네, 여기다가 이거 올려가지고 먹고 맛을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. 어떻습니까?
장조림에 밥 올려놓은 것 같은데.
한국 사람 누구나 이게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아는 맛.
음, 음, 그치. 台湾的八月常常下雨了吗？
对，
对吗？啊，嗯，台风，嗯，
台风天，台风很多。你们是韩国人哦，哦，你会讲中文
对啊，我很喜欢台湾的电影，所以看电影自己学习。
哦。哦，你是看电影学的，厉害了嘞！
对了，
<laughs> 因为你讲的中文很像那个 <laughs> 大陆那边的口音啊。
我说的不是那么好。
没有没有没有，你讲的是那种北京腔。哎，长白山是韩国的还是大陆的？
真，
还是一人一半？
嗯，我觉得张白山就是张白山。
<laughs> 我没有说谁哪个国家的。
呃，那那个问题，呃，那么重的吗？我我我，哦，我觉得，嗯，那个政治的问题，嗯，我是个人，所以我觉得，单张白山是很漂亮，别的问题是不是我的？
哦，不用问。对，是，哦，是是是，长白山是
哦，韩国人说，哦，白白兔山，白兔山，哦，白兔，
白兔山。哦，那台湾进来会写长白山人参，对。
长白山，啊，对对，
现在台湾的韩国料理也很多啊，很好，有的很好吃呢，有的做的很好吃。
嗯嗯嗯，台湾的菜不是从中国来的，台湾呃原来的菜是什么？
是。
没有了，都差不多嘞，
没有吗？哦，
都差不多了。
嗯，差不多，差不多。
因为我们以前吃的也是老人家那边带来的
嗯嗯，我听过那个卤肉饭，卤肉饭就是台湾，哦，
卤肉饭，台湾变成全部的人都会做会吃那个，啊，大陆闽南那边也有，可是没有那么多人爱吃，所以就没有卖那么好。
嗯，对对对对对，嗯嗯嗯，对对，我们呃，郑成功知道吗？
郑成功知道啊，知道啊，知道啊，是
郑成功啊，嗯，我听说那个郑成功很喜欢那个这个这个这个菜，茉莉煎饼。
牡蛎煎饼，我们讲蚵仔煎，
啊， <laughs> 郑成功在呃航班上每天吃这个我我嗯茉莉，
对，牡蛎，台湾讲蚵仔煎，
嗯，蚵仔煎，蚵仔煎， <laughs> 蚵仔煎
蚵仔煎，啊，中文他们会写蚵仔煎，蚵蚵仔煎。
啊，蚵仔煎，嗯、中国人说蚵仔煎，台湾人说
我们讲蚵仔，台语叫蚵仔煎，对啊，中文叫蚵仔煎。
蚵仔煎，<laughs> 啊，蚵仔煎，在夜市也有吗？蚵仔煎，有有有，啊。
有有有，它里面有。